이효리 버킷 챌린지를 사랑해주신 마산 주민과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효리 버킷 챌린지를 기획한 서천마산의 박들수입니다. 오늘 사십이 번째 동영상을 끝으로 정리를 하려 합니다. 그동안 같이 촬영해주신 마산 주민들과 버킷 챌린지 운동에 큰 사랑을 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이효리 씨가 한 번만이라도 이 영상을 봤을까 하는 생각도 들지만 한편으로는 컴백과 맞물려서 힘들게 했다는 생각에 미안하기도 합니다. 농촌과 유명 연예인이 만나면 어떤 내용이 만들어질까 라고 하는 고민에서 시작된 이야기였습니다. 주민들의 바램과 현실은 그리 높지 않을 거라는 기대감도 있었지만 그 벽은 그리 녹록치만은 않았습니다. 그래도 이런 운동을 하며 농촌의 희망을 찾으려 했고 마산 주민들의 공통의 관심사가 생기면서 다들 만나면 인사를 하며 이야기하는 지나온 사십이 일이었습니다. 제가 보는 마산 주민들은 효리 씨가 오겠다는 결심보다 동영상을 찍어가며 함께 웃고 잘 하려고 노력했던 주민들의 결심이 백갑절, 천갑절 더 훌륭하고 뛰어나다고 봅니다. 그래서 더 자랑스럽습니다. 일에는 항상 성과와 평가를 합니다. 이번 운동이 손에 잡히는 물질은 아직은 없지만 행동하려 했던 열정은 누가 뭐라 해도 뒤지지 않았다고 봅니다. 미련이 아직도 많이 남습니다. 하지만 이쯤에서 정리하는 것이 더 아름답다 판단했습니다. 이런 운동이 끝이 아니고 다시 고민하고 실천하는 그런 계기가 되리라 생각하며 행복한 농촌, 같이 신명나게 사는 농촌을 만드는 많은 일들을 벌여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같이 해주신 마산 주민과 이런 농촌, 농촌 운동을 응원해주신 국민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효리씨 감사합니다. 고생해주신 많은 분들 너무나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